저는 다음 집회를 위해서 또 악기를 점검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집회 그냥 두고 가면은 이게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점검을 해두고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하나 점검을 다 하고 가야 어, 다음이 또 편안하니까요. 할렐루야. 어, 어, 하나, 둘. 이거는 어딜 갔나? 자, 사 번 볼까요? 하나, 하나, 둘, 사 번은 안정적이네요. 하나, 둘. 자, 그리고 사 번 안정적. 하나, 하나, 둘, 일 번 상태 좋네요. 할렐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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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번은 이번에 나가버렸네. 하나, 둘. 꼭 스피커 나갔던데 이거는 마이크가 나간 겁니다. 왜냐면 자, 비교를 해보면은 하나, 할렐루야. 자, 이건 되는데 할렐루야. 이거는 어, 어, 어. 이번 마이크가 나간 겁니다. 이거는 자, 하나, 둘. 이거는 때려치거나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 이런 상태가 생깁니다. 마이크 나간 겁니다. 자, 요거는 어, 어. 하나, 둘. 예, 오케이, 됐습니다. 어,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할렐루야. 좋고요. 키보드도 이상 없고, 자, 예. 할렐루야. 헤드셋도 이상 전혀 없고요. 할렐루야. 아, 아, 아. 하나, 둘. 자, 이 마이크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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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이 년 동안 안 오더니 <clears throat> 문제가 생기네. 할렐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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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둘, 하나, 둘. 쓸 수는 있는데 이게 정상적이 아닌데요. 하나, 둘, 하나, 둘. 할렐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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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폐기 처분을 하지 말고 둘까? 이거 폐기 처분을 할까 말까에 대해서 충전이 안 되는데 이걸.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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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거는 가이드용입니다. 관광 나다닐 때 빨리빨리 따라오세요. 할렐루야. 자, 오른쪽으로 세요, 왼쪽으로 세요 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자, 얘는 보자. 야, 그만 떨어지겠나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안 됐는데 이번에. 근데 속을 썩이네. 자, 어. 오케이. 이래 쓰도록 하고, 그럼 야하고 야 두고. 자, 이래 쓰기로 하고 봅시다. 자, 이게 원래 여건데, 어, 들어오네. 오케이. 됐고. 그럼 반주기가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자, 이샤. 얘가 고장이 이렇게구나.
어, 오나. 오케이. 되고, 됐고, 이게 저희 강대상입니다. 강대상요. 이 칠십 마이크가 있는데 이번에 잘 썼습니다. 그 전혀 이상 없이 잘 썼고요. 카메라 다리가 이제 몇 개씩이나 여기 다 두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두고 있는지. 아이, 참. 이 다리는 이 미터 넘어가지고 사람 키를 훨씬 넘-, 넘겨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고, 이번에 좀 와서 부스터린 것도 좀 많고.